박찬대 의원도 잘했다고 봐요, 이번에. 어, 잘했다고 보는데 못 이기는 걸 어떻게.
예, 예. 음. 음.
그리고 사실 뭐 박찬대 의원이 초기에 일찍 그 친명 그 경쟁 프레임을 만들었어야 돼요.
예, 예.
그걸 못 만든 거야.
음.
예.
근데 이제 그래서인지 모르겠으나 박찬대 이제 후보 쪽에서는 어, 이 내란 세력으로 특정 국민의힘 인물 세 명을 거론해서 고발하기도 하고, 어, 한남동 관저에 달려갔던 사십오 명에 대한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제 내란 세력으로 규정하는 기자회견도 하셨던 것 같은데 이제 그 배경은 좀 더 선명성을 가져보겠다?
이거 아니 이거 실제로 맞는 일이에요.
아, 맞는 얘기죠.
내란 세력이니까 단죄해야 되는 것도 맞고, 그다음에 특검에서 수사 대상이 될 가능성들이 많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박찬대 후보가 잘하신 거다.
예. 예.
그리고 전략적으로도 어, 당내 이데올로기가 강한 사람이 유리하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즉 어, 민주당이 개혁정당이면 보다 개혁적인 목소리를 내는 게 유리하다. 그런데 문제는 선수를 빼앗겼어요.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이러잖아요. 정청래도 그 일을 할 수 있다.
잘할 것 같은데?
음.
그렇지.
못할 거 없다.
음.
이런 인식이 있는 순간 그거는 박찬대만의 것이 아니죠.
그 정청래가 동의해버리니까 이,
음.
네.
처음에 내란 특검법을 냈잖아요.
네, 네, 네. 아, 그거 뭐 너무 잘했죠.
박찬대 의원은 꽤 잘했죠. 근데 정청래 의원이 어, 위헌정당 청구권을 국회도 가지자고 또 해, 같이 내버리는 거야.
음.
예.
어, 정청래도 잘하네. 각이 안 서잖아. 이슈가 대립이 안 되는 거야.
예, 예.
그래, 제가 봤을 때는 박찬대 의원은 초반에 이슈 메이킹을 잘못했어요.
네.
음.
음.
이슈 메이킹을 원래 본인이 하던 대로 해야 되는 거야.
음.
예.
이 가, 강하게 잘 싸우는 거는 정청래 거야.
음.
그걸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잘하는 이장격단을 했어야 됐어.
음. 그렇지.
음.
음.
이건 또 이제 일각의 분석이긴 합니다만은 이제 박찬대 후보를 이제 지원하는 어, 이제 뉴미디어 쪽에서 유튜버를 하시는 분들이 너무 좀 가열차게 정청래 후보에 대한 네거티브를 심하게 하다 보니까 역효과가 났다라는
그것도 맞습니다.
그 별로, 별로 신뢰받지 못하는 그 유튜버들이 그, 그 나대니까 그러니까 더 거부감을 키운 측면도 있죠.
분석도 일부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음.
그러니까 그 부분은 박찬대 캠프에서 좀 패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게 이제 박찬대 캠프에서 유튜버들을 뭐 모았거나 뉴미디어 쪽에 있는 분들을 모셔다가 뭐를
했어요.
그 뭐 출연 비슷한 거 아니었어요?
주최?
했어요.
아, 그런 거 하셨나요?
네, 했어요.
아, 유튜버들 자발적이 한 거 아닌가?
네.
자발적으로 한 게 아니고?
아, 예, 예.
아, 그래요?
아니, 정청래 의원은 매불쇼 가고 김어준 방송 가고 이렇게 메이저들하고, 아, 김용민 티비도 나왔습니까?
제 김용민 티비도 나왔습니다.
네.
아니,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박찬대 후보도 그런 거 다 하시잖아요. 다 나가긴 나가시잖아요.
초반에 그쪽에 안 나갔잖아.
김용민 티비는 안 나왔어요.
아, 그, 왜?
네, 나오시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안 나왔어요.
아, 초대는 하셨습니까?
아유, 그럼요. 당연하죠.
아, 근데 박찬대 후보 쪽에서?
네, 아, 그 박찬대 의원께서 뭐, 뭐 일정 얘기하는데 내가 봤을 때 일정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셨던 것 같아요.
어, 어. 바쁘셔가지고.
이게 사실 저도 안타까워서 박찬대 의원 쪽에 조언도 해드리고 했는데,
음. 예.
어.
네, 그 자꾸 말씀드리지만 초반에 승기를 못 잡으면 안 되기 때문에 초반에 큰데, 큰데하고 해야 돼요.
예. 예.
음.
초반에 물량 공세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당내 선거는.
음.
유, 여, 여러분 네이버에 검색해 보세요.
아니면 정말 그
초반 결정 구조.
네.
영어로 프론트 로딩이라고 이론으로 나옵니다.
초반 결정 구조라고 그 이제 이론을 말씀 주셨는데,
네.
하다못해 이슈라도 하나 크게 핵폭탄급 이슈를 만들어가지고
네.
예.
뭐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분위기를 완전히 주도권을 완전히 자기 편으로 가져오든지 했었어야 했는데 뭐 그런 게 없었어요.
음. 예. 예. <clears throat> 근데
그, 그 자체도 이미 그 어떤 그 당대표감으로서 정치력이 있느냐라는 점에서 그 검증대에 올랐지만은 그 실패를 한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들게 만들고.
예. 음. 예. 예.
그러니까 초반에 황당무계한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어, 뭐 거시경제 담론 이야기하면서 어, 트럼프 이야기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랬으면 오히려 또 분위기가 달랐을 수도 있어요.
음.
내가 박찬, 저기 뭐야, 정청래보다 더 잘 싸울 수 있다.
예.
이게 이제 초반에 그, 괜찮은 것 같았어요.
예.
근데 정청래 의원이 치고 나가보니까 정청래 늘 싸웠던 사람이잖아.
음.
음.
그 이슈 선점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예.
그러면 이건 어떻습니까? 이제 그 뭐 여의도 쪽에 뭐 두 분 다 여의도 쪽 통신이야 워낙에 빠삭하실 테니까 사실 뭐 얼마 전까지도 그렇고 지금도 사실은 아, 이 여의도를 취재하는 기자들 사이에서는 의원들의 마음은 박찬대 후보에게 있다. 그리고 실제 또 뭐 예를 들면 대통령이 후보, 대통령이 되시기 전에 함께 호흡을 맞췄던 사람은 또 박찬대 후보이기 때문에 사실은 또 아, 이른바 이제 명심, 뭐 의심은 박찬대 후보에게 있을 텐데 말을 못할 뿐이다. 뭐 이제 이런 언급들을 기자들 사이에서 하는 분들도 일부 있더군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한 아, 그래요?
그 바, 그 반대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근데 그게 기사가 안 나오잖아요.
음, 네네.
그렇지 않습니까? 예.
네, 의심, 뭐, 음,
뭐 사실 선거 때는 다 저분이 내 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다닙니다.
음, 네.
그, 그런 말에 그 너무나 힘을 실어줄 필요는 없다. 알 수 없어요.
오, 오,
알 수 없다가 정답이에요.
그 저기 메시지나 이런 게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아니 뭐 정청래 의원이 쓴소리하면 어, 대통령이 인상 그 쓸 수 있지만 내가 쓴소리하면 웃으면서 받아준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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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이런 이야기를 하던가 뭐 이런 뭐 좀 그런 머리를 굴려서 해야 되는데.
예, 예.
음.
근데 뭐 두 분이 굉장히 결론을 확실하게 빨리 주셔가지고 뭐 이 논의를 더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요?
아니,
아니 뭐 저는 사실 좀 아쉬워요.
<laughs>
아쉬운 게
정청래,
아쉬, 어떤가 싶습니까?
둘이가 비슷비슷해가지고
아,
그렇지.
어, 좀 더 경쟁하고 이슈도 나오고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네.
음.
사실 개인적으로 두 분 다 이제 에, 가까운 사이고 두 분 다 훌륭하신 분인데 더 재밌는 게 또 민주당이 뜨는 거니까요.
가까운 사이인데, 예,
네.
예,
근데 사실은 이제 정청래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대표, 특히 그 시장이었을 때, 에, 그때부터 이제 대표가 되기 전까지는 경쟁 관계이기도 했고, 뭐 왜냐면 정동영 캠프에서 누가 좌장이냐를 놓고도 사실
예, 음, 네네, 예, 음, 음.
좌장 아니어서 둘 다 낮았어요.
<laughs>
좌차장,
제가 옛날부터 그때부터 알던 사람으로서
그러니까 좌차장으로 하겠습니다. 좌차장.
두 분 다 제가 국회의원 시장 되기 전부터 알던 분이거든요. <laughs>
네네네.
예,
그래서 사실은 뭐 좀 애증 관계가 없지 않았던 건 사실이고, 그래서 어 그랬는데 그 뭐 지금 이 국면에서는 정치력이 더 많은 사람이 지금 이 시기에 이재명 대통령에게 좀 더 도움이 되지 않겠는가.
예, 예. 음.
그 결국에는 박찬대 후보가 내가 진짜 이재명 대통령 정부에 도움이 되는 그런 당대표감이다
음.
음.
라는 점을 잘 설득하지 못한 것 같아요.
예. 저, 음, 그 이제 뭐 두 분이 충분히 정리해 주신 것 같고 지금 댓글 다 보고 있는데요.
음.
여러분 어차피 선택은 당원들이 하시는 거고 전당대회에서 결론이 나오면 이제 뭐 어쨌든 프로들답게 이제 존중하고 그 결과에 이제 따라가면
음. 음. 네. 어, 두 분 다, 두 분 다 상대가 돼도 된다. 이런 입장 아닙니까?
아, 그럼요. 예, 예.
그래도 뭐 저기 박찬대 의원이 조금 더 뒤처지고 있다고 여론조사가 나오니까 조금 더 조언을 드리자면요.
예.
어, 승패에 관계없이 박찬대의 정치를 만드셔야 돼요.
음.
어, 우리가 좋아하든 싫어하든 정청래의 정치는 뭔지 알아요.
음.
음.
느낌 있어요. 그죠?
예.
어, 근데 박찬대의 정치는 잘 모르겠어요.
음.
그거 만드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당대표까지 나왔으니까 과감하게 나는 차기 주자급이다라는 생각을, 대선 주자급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국가 지도자로서의 모습과 공부를 계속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아유, 훌륭한 분이에요. 박찬대 의원. 예, 너무너무 훌륭한 분이고, 그, 정말 알찬 정치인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당대표로서의 그 어떤, 어, 자질과 역량 같은 것들은 좀 더 검증을 받을 필요가 있겠다.
음. 음. 예. 예.